지금부터는 자정요법의 실천 및 실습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정요법을 실천하시려면 먼저 자정요법의 이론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론적인 측면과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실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병의 원인과 치료의 원리를 깨우치는 것이 이론학습이고, 병의 원인을 제거하여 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이 실습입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어혈은 모든 병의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어혈을 없애거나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그 같은 어혈을 뽑아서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자정사혈 혹은 간단히 사혈이라 하고 가장 확실하고 효과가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집안의 쓰레기를 내다 버리듯이 몸속에 수십 년 동안 쌓인 쓰레기를 확실하게 내다 버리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같은 자정사혈 외에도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같은 다른 방법들은 자정사혈에 대한 보조적 혹은 대체적 수단으로서 자정사혈의 효과를 더욱 높이고 더욱 확실하게 건강을 지키고 병을 치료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정사혈을 공부를 마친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몸속의 어혈을 뽑아서 버리는 방법과 또 다른 기타 여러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먼저 뽑아서 버리는 방법, 다시 말해서 자정사혈을 먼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편하고 효과가 빠르고 확실한 자정사혈을 당연히 먼저 해야 하겠죠. 이미 생성된 어혈을 제거하는 것이 더 급한 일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발등의 불부터 꺼야 한다는 말이 있죠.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병을 예방하는 일에는 소홀하지만 막상 병에 걸려서 고통이 오면 그때서야 약을 찾고 병원을 찾습니다. 자정요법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 중에는 이미 몸이 불편하거나 병이 시작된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몸속에 이미 어혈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쌓인 어혈을 어서 치워서 건강을 되찾아야 하겠죠. 그래서 자정사혈을 먼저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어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여 나이를 먹을수록 그 양이 불어나서 병들고 사망하게 됩니다. 태어나서 사십 년을 살았다면 혈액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어혈이고 오십 년을 살았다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어혈입니다. 이때부터 각종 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혈이 팔십 퍼센트에 이르면 더 이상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몸 전체가 아닌 주요 장기 하나만이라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혈로 막히게 되면 젊은 나이에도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신체의 위치에 따라서 어혈의 차이는 큽니다. 어혈이 불어날수록 몸은 무거워지고 둔해지고 고통이 오고 기억력이 나빠지고 병들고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나이라 할지라도 사람에 따라서 어혈의 양은 다릅니다. 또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신체의 위치에 따라서 어혈의 비율이 다릅니다. 젊은 나이에 장기 고장으로 병들거나 사망했다면 그 장기의 어혈이 빠른 속도로 불어난 것입니다. 심장은 건강한데 위장이 나쁘다면 위장의 어혈이 더 많이 쌓인 것이겠죠. 어린 나이에 신부전증이 왔다면 신장에서 빠른 속도로 어혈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쪽 눈은 밝은데 다른 쪽 눈은 잘 보이지 않는 경우와 같은 이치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눈과 왼쪽 눈의 시력을 따로따로 측정하게 하게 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장과 위장의 어혈이 먼저 쌓입니다. 같은 나이라 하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어혈의 양은 다르다는 것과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신체의 부위에 따라서 어혈의 양은 다르다 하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동일한 자동차를 할지라도 엔진이 먼저, 먼저 고장날 수도 있고 바퀴가 먼저 고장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어혈은 언제부터 생성되느냐 하는 문제를 한번 더 생각해 볼까요? 엄마 뱃속에 잉태하는 순간부터 생긴다는 말도 옳은 말, 말입니다. 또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라고 해도 뭐 큰 문제는 아닙니다. 어, 피자나 햄버거 등의 패스트푸드를 먹기 시작하는 다섯 살 내지 여섯 살 때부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뭐 이것은 중요한 문제 아니니까 그냥 막 참고만 하십시오. 그렇지만 엄마 뱃속에 생명이 잉태하는 순간부터라고 생각해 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만을 치료할 목적으로 자정사혈을 실천합니다. 비만을 치료하면 여러가지 병도 함께 치료되죠. 어혈을 제거하면 비만과 군살이 사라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한 적이 있지만 영양 과잉 섭취나 운동 부족으로 오는 비만은 자정요법으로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뭐 그런 경우라면 당연히 식이요법이나 운동으로 치료해야 되겠죠. 자정요법이라 하는 것은, 즉 자연정혈요법이라 하는 것은 약물이나 주사, 첨단 의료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자연의 원리를 이용한 순수한 치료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정사혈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지금 자정사혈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자정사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안의 쓰레기를 내다 버리듯이 몸속의 어혈을 뽑아서 버리는 것입니다. 화단에 있는 잡초는 뽑아서 버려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혈을 치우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 병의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원칙을 잘 지켜야 하는데 중요한 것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원칙과 규칙을 무시하고 사혈부터 시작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집안의 쓰레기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마구 집어서 내다 버릴 수가 있지만 몸속에 숨어있는 어혈은 눈으로 보이지가 않죠. 그래도 쪽집게처럼 찾아서 쏙 뽑아버리는 방법이 있으니 잠시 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우선 자정사혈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laughs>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렇습니다. 일 회에 약 일 점 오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정사혈을 한번 하는데 일 점 오 시간 정도로 본다는 것이죠. 일 개월에 약 다섯 시간입니다. 넉넉하게 봐서 다섯 시간입니다. 사 점 오 시간으로 하는 것이 정확한데 약 다섯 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일 회에 일 점 오 시간, 일 개월에 약 다섯 시간.
그러니까 한 달에 세 번 정도로 하면 됩니다. 휴식 기간 삼 개월을 이 회씩 제외하면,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의 휴식 기간을 삼 개월씩 두 번 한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휴식 기간이 모두 육 개월이죠. 육 개월 동안 자정사혈을 실천한다는 것이죠. 한 달에 삼 회 정도. 자, 그러면 일 년에 들어가는 총 시간은 서른 시간이 됩니다. 서른 시간 맞죠? 자, 그리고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비용은 무시해도 좋습니다. 일 년에 서른 시간 정도라면 한 달 평균 이 점 오 시간입니다. 그렇죠. 두 시간 반이죠. 이 정도라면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은 못하겠죠. 수지침이나 한의학에서도 사혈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나 자정사혈에서 말하는 이 사혈, 즉 자정사혈은 수지침이나 한의학에서 말하는 그런 사혈과는 차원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정요법의 사혈은 피 속에 있는 쓰레기를 족집게처럼 찾아서 제거하는 것입니다. 헌혈에 대한 이, 이야기가 티비에 그 자주 방영되는 걸 보았습니다. 헌혈을 백삼십오 번을 하고서도 건강하게 산다는 티비 프로보를 본 적이 있고요. 그 후에는 이백십팔 번을 헌혈하여 기네스북에 올랐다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이천오 년 칠월 이십구일 티비 십일 번 채널에서는 삼백오십 번을 헌혈한 사람이 있다고도 보도되었습니다. 헌혈을 하면 건강에 보탬이 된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 생리불순으로 그곳에서 매월 정기적으로 피를 밖으로 배출하지 못하면 건강에 장애가 온다고 하죠. 또한 여자가 남자보다 칠 년 내지 팔 년을 더 오래 사는 이유도 여자는 생리를 통해서 나쁜 피를 많이 배출하고 그 대신 깨끗한 새 피를 생성하는 일을 매달 반복하기 때문이라는 학설도 있습니다. 헌혈과 자정사혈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혈은 맑고 깨끗한 생혈을 뽑아내죠. 이에 비해서 자정사혈은 뭡니까? 오염된 죽은 피를 뽑아낸다는 것입니다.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쓰레기와 같은 피를 뽑아낸, 뽑아서 버린다는 것입니다. 또 헌혈의 목적은 뭘까요? 남에게 주기 위해서죠. 자정사혈은 뭡니까? 뽑아서 내다 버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헌혈의 방법은 어떻게 합니까? 주사기로 굵은 혈관을 찔러서 잘 흐르는 맑은 피를 뽑는 것이죠. 남에게 주기 위해서 더러운 피를 뽑으면 안 되겠죠. 맑은 피를 뽑습니다. 이에 비해서 자정사혈은 사혈침으로 모세혈관을 찔러서, 사혈침이라고 했습니다. 막힌 찌꺼기 같은 오염된 피를 뽑아내는 것입니다. 자, 헌혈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성인 기준으로 약 삼백오십 씨씨입니다. 삼백오십 씨씨라면 삼백오십 그램이 됩니다. 그리고 삼백오십 씨씨를 뽑고 난 뒤에 그만큼 회복되는 기간은 이 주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주일이 지나면 그 정도의 피가 회복된다는 것이죠. 자, 자정사혈은 얼마나 되느냐 하면 일 회에 이백 씨씨까지 허용합니다. 이백 씨씨는 삼백오십 씨씨에 비해서 훨씬 적은 양이죠. 물론 헌혈의 양만큼 뽑아도 되겠지만 안전을 위해서, 확실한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이고요.
헌혈을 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피는 다시 생성됩니다. 자정사혈도 마찬가지입니다. 뽑아버린 어혈의 양 이상으로 맑은 피는 다시 생성됩니다. 어혈을 이백 씨씨 뽑아서 버렸다면 이론상으로는 이백 씨씨 이상의 맑은 피가 다시 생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백 씨씨 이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백 씨씨만큼만 생성된다고 우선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헌혈은 자주 할수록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자정사혈은 어떨까요? 건강에 좋은 정도가 아니고 죽을 사람도 살리고 모든 불치병을 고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만하면 헌혈과 자정사혈의 비교는 되셨겠죠. 혈액은 헤모글로빈으로 인해 붉은색을 띠는데 헤모글로빈에 산소가 결합하면 밝은색이 되고 산소가 분리되면 어두운 색이 됩니다. 그래서 동맥혈관을 흐르는 피는 붉은색 계통이고 정맥, 정맥혈관을 흐르는 피는 약간 어두운 색이죠. 출혈로 인한 혈액의 손실은 빠른 속도로 보충되는데 혈장은 혈관 밖의 용액이 혈관으로 이동함으로써 복원되며 적혈구의 재생도 몇 주일 이내에 완료된다. 여기서 말하는 출혈이라 하는 것은 헌혈도 포함되고 사혈도 포함되는 말입니다. 헌혈은 맑은 피를 뽑은 만큼 맑은 피로 보충되지만 자정사혈은 어혈을 뽑은 만큼 맑은 피로 보충됩니다. 어혈이 치워진 그 자리에는 맑은 피가 흘러 들어옵니다. 또한 자정사혈로 신장과 위장의 기능이 좋아지면 조혈 기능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뭐 당연한 소리만 골라서 하는 것 같죠. 헌혈은 맑은 피를 뽑은 만큼 맑은 피로 보충되니까 본전이죠. 그렇죠. 그러나 자정사혈은 쓰레기 같은 피를 뽑아버린 만큼 새로운 피가, 맑은 피가 보충되니까 이거 본전이 아니죠. 훨씬 이익이죠. 예. 몸속에서 피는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솟아나는 샘처럼 몸속에서 피는 계속 생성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속도가 빠르지는 않습니다. 헌혈한 사람이 헌혈한 만큼의 피가 되살아나려면 약 이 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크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씨씨를 말하는 겁니다. 위장과 신장 기능이 좋은 사람은 조혈의 속도가 빠를 것이며 건강이 나쁜 사람은 피해 회복 속도도 느릴 것은 당연하겠죠. 헌 것을 버려야 새 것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생리학적으로 헌혈이나 출혈이나 사혈을 하지 아니하면 새로운 맑은 피가 만들어질 이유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이치는 피부와 비슷하죠. 다쳐서 피부에 살점이 떨어져 나간 곳에 새로운 살점이 돋아납니다. 즉 상처가 있어야 그곳에 새로운 살이 돋아난다는 것이죠. 살점이 떨어나, 떨어져 나가지도 아니한 곳에 상처가, 상처도 없는 곳에서 새 살이 돋아날 이유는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정사혈로 나쁜 피가 제거된 만큼 맑고 깨끗한 새로운 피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혈로 피가 부족해지면 이를 보충하기 위해 새 피가 빨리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헌혈은 깨끗하고 맑은 피를 빼기 때문에 그 양을 초과하면 빈혈 증세가 오지만, 자정사혈은 어혈을 빼기 때문에 그 양이 많아도 별 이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역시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나 어혈 속에는 생혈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지나치게 많이 뽑게 되면 빈혈 증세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혈의 양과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시간은 충분하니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느려도 황소걸음이라 하였듯이 자정사혈은 여유롭게 천천히 해도 병을 고치는 속도는 매우 빠릅니다. 모든 사람에게 어혈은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많고 적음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정사혈의 목적은 어혈을 백 퍼센트 없애자는 것이 아니고 많이 줄이자는 것입니다.